안녕하세요, 마케터 무지입니다. 제가 이제 스마트 스토어 쪽을 좀 벗어나서 디지털 마케팅이나 이런 디지털 관련된 이슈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어요. 오늘 잡은 이슈는 뭐냐면 이제 디지털 노마드입니다. 원래 디지털 노마드라는 이야기는 좀 예전부터 있었던 이야기예요. 그런데 최근에 이 디지털 노마드가 좀 핫한 키워드로 떠오르고 있는데, 무엇보다 이제 수익 인증이라는 부분이 좀 겹쳐지면서 이 디지털 노마드를 선망하거나 이쪽 분야로 진출하고 싶어하는 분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관련된 영상들도 많이 올라오고 있고요. 그런데 이 디지털 노마드에 대해서 정확한 개념을 잘 모르고 계신 분들이 많더라고요. 물론 뭐 사전적 정의는 디지털 노마드가 딱 정해져 있는 건 없습니다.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디지털 노마드라고 생각했을 때 뭐 열대나 아니면 뭐 제주도나 해외에서 노트북 한 대 열어놓고 한 달에 500에서 1000만 원을 쉽게 쉽게 버는 그런 생각들 좀 많이 하세요. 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짚어드리고, 어떤 게 좀 디지털 노마드고 디지털 노마드 생활을 하려면 어떠한 좀 능력이 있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디지털 노마드는 최근에 뜨게 된 이유가 뭐냐면 미국에서 들어온 패시브 인컴이라는 개념이랑 좀 결합이 됐어요. 약간 우리나라에서는 약간 혼종적인 개념으로 떠올랐는데, 뭐냐면 좀 돈을 쉽게 벌고 싶다는 거예요. 즐길 걸 다 즐기면서 돈을 쉽게 벌겠다, 이런 개념이랑 좀 많이 연결이 됐더라고요. 그런데 실제로 디지털 노마드 생활을 하려면 상당한 능력이랑 내공이 좀 필요합니다. 이 디지털 노마드로 돈을 벌 수 있는 분야는 이제 한 크게 네 가지 정도가 있어요. 첫 번째는 이제 프리랜서입니다. 이제 온라인으로 어떤 용역을 대행해 주는 것들을 많이 댈 수가 있겠어요. 그래서 뭐 디자인, 뭐 퍼블리싱, 개발, 뭐 이쪽 부분에 대해서 디지털 노마드 활동을 좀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, 간단하게 생각해 보시면 돼요. 내가 내 생활을 다 즐기면서 일을 하는데 내가 직장을 다닐 때보다 돈을 더 많이 번다는 건 무슨 뜻일까요? 회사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상당한 능력이 있으니까 순서를 기다리거나 아니면 스케줄에 대해서 이 사람의 상황을 봐주면서도 돈을 지불을 하는 거예요. 즉, 기존에 가지고 있던 멤버들보다 훨씬 능력이 뛰어나거나 어떠한 독보적인 차별화된 포인트를 분명히 갖고 있다는 거죠. 이거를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이 바로 진행할 수 있을까요? 좀 어렵습니다. 크몽이나 셀로오션이나 이런 곳에서 일을 받아다가 올리고 뭐 포토샵 작업을 하겠다고 하는데 되게 간단해요. 포토샵 어느 정도 능력이 있는 분들을 고용을 해서 쓴다고 그러면은 한 시간당 15,000원에서 정말 많이 좀 한 18,000원 정도일 겁니다. 그런데 하나 올리는데 뭐 10,000원, 20,000원을 준다고요? 그건 말이 안 되죠. 회사 입장에서는, 아니면 개인 사업자 입장에서는 그냥 3시간, 4시간 알바를 쓰면 돼요. 그리고 크몽에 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렇게 주는 데도 없고 계속 이 사람들끼리 가격 경쟁이 생깁니다.
그렇기 때문에 이런 가격 경쟁도 이기고 내가 벌 수 있는 만큼 충분히 벌고 내 생활을 즐기려고 한다 그러면 상당한 내공을 가진 프리랜서가 돼야 이 디지털 노마드 생활을 즐길 수 있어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이제 affiliate라는 부분인데, 우리나라에서는 제휴 마케팅이라고 하고 해외에서는 affiliate라고 얘기를 합니다. 우리나라에서는 상당히 오래전부터 있었던 개념이에요. 뭐냐면은 내가 어떠한 홍보를 하고 그 링크를 타고 들어와서 물건을 사면 이 사람에게 어떠한 금액을 제공해 준다는 거죠. 그래서 막 덧글 알바나 페이스북에 들어가면은 뭐 여러 가지 홍보하고 여러 가지 홍보하면서 링크를 막 꼽아 놓는 것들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이건 이제 가장 1차원적인 affiliate 마케팅이고, 뭐 우리나라에서 요즘에 유행하고 있는 위탁대행, 판매대행이라던가, 판매대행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겠네요. 판매대행이라던가 이렇게 해서 자기가 쇼핑몰을 만들고 물건이 없는 상태에서 홍보를 통해서 사람들한테 팔고, 배송지 정보만 전달하면은 업체에서 배송까지 해주고, 결국 내가 하는 거는 홍보랑 마케팅만 하면은 어디서든지 돈을 벌 수 있다. 이런 제휴 마케팅 형태가 디지털 노마드에서 한 축을 이루는 것 같아요. 해외에서는 이제 드랍시핑이랑 패시브 인컴이라는 개념이 이 affiliate랑 상당히 매칭이 잘 돼서 상당한 그런 반응도 일으키고 상당한 컨텐츠들이 많이 올라왔던 것 같아요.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부분에서 접근하는 포인트가 약간은 아직은 좀 발전이 좀 덜 된 것 같고요. 우리나라에서는 캠핑이나 뭐 여러 가지 사이트들이 있는데 이쪽에 가서서 교육도 하고 있으니까 보시면 이 제휴 마케팅 쪽으로는 어느 정도 내공이 없으신 분들도 단기간에 좀 학습을 하셔서 매출을 좀 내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 드릴 말씀 상당히 많아요. 이 제휴 마케팅이라는 부분이 뭐 이미 해보신 분들도 상당히 많겠지만 결과적으로 막 광고비까지 들어가는 그런 시기가 올 정도로 경쟁이 좀 치열하거든요. 점점 활동 범위는 좁아지고 경쟁은 치열해지고, 그리고 이제 광고주가 지불하는 금액은 점점 낮아지고 더 까다로워지고 이런 문제점들이 있습니다. 하지만 근데 뭐 문제점만 생각한다고 겁을 내고 일을 안 하는 것보다는 한번 도전해 보시는 부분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그걸 함으로써 기본적인 이 웹 비즈니스에 대한 마케팅 포인트들은 상당히 많이 배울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던 판매 대행이에요. 우리나라에서는 뭐 아마존에서도 affiliate라고 이제 일종의 판매 대행을 진행을 하고 있고, 뭐 알리바바에서 드랍시핑이라는 걸 해가지고 판매 대행을 많이 해외에서는 진행을 하고 있는데, 우리나라에서도 뭐 도매땡이나 뭐 땡땡땡 뭐 이런 식으로 해주고 도매를 대행을 해주고 도도매로 연결을 해주는 일종의 위탁 판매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쪽에서는 사진이나 상세 페이지까지 다 전달을 해요. 그래서 내가 스마트 스토어를 열거나 뭐 오픈마켓을 열거나 내 사이트를 열거나 거기다가 그 사진을 올려놓고 구매가 되면은 내가 그 사람들한테 보내주면 배송까지 다 해줍니다. 내가 어떠한 리스크를 안아야 되는 포인트는 마케팅비나 아니면 마케팅 열심히 해야 된다는 거, 이런 포인트예요. 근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디지털 노마드의 뭐 그 업 중에서 이 판매 대행 부분을 가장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이에요. 왜냐면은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이걸 좀 돈을 벌 수가 없는 구조예요.
내가 어떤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상품이나 컨텐츠인데 그거를 100% 위탁으로만 가져간다 그러면 일단 내 목숨은 이 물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잡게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이 정말 많은 경쟁자들이 생기기 때문에 여기서 들어가는 공급가는 정해져 있고 경쟁자가 많으면 어떻게 될까요? 다 가격 경쟁을 할 수밖에 없어요. 50원 뛰기, 100원 뛰기밖에 할 수 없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키워드 광고 1클릭보다도 낮은 수익이 발생을 합니다. 그래서 조금 공부하시다 보면은 뭐 10,000개를 한 번에 등록한다거나 20,000개를 한 번에 등록한다거나 이런 서비스들이 있는데, 이 판매 대행 쪽에서는 이렇게 도매 사이트를 운영을 하시는 것보다도 직접 어떤 업체를 찾아가거나 뭐 지방의 특산물 하고 계신 농장을 찾아가거나 해서 이 직거래로 판매 대행을 뚫으시는 거가 그게 가장 나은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렇게 하면은 적어도 네트워크도 생기고 그걸 바탕으로 다른 분을 소개를 받고 점점 어떤 비즈니스가 쌓여갈 수가 있는데, 이 도매 연결 사이트를 통한 판매 대행은 어떠한 것도 남는 게 없는 비즈니스 모델이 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접근하실 때는 좀 공부를 많이 하시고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네 번째는 지식 콘텐츠 사업입니다. 뭐냐면 내가 어떤 강의를 한다거나 내가 어떤 전문 분야가 있어서 컨설팅을 해준다거나 뭐 프리랜서 개념하고 좀 비슷할 수도 있겠지만 이건 좀 지식 콘텐츠를 디지털화해서 판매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크몽에 가서 보면은 정말 다양한 분야에 대해서 전문가들이 PDF로 만들어서 이 PDF를 판매를 하거든요. 근데 제가 아는 선생님 중에서는 이 PDF를 판매한 매출로만 몇 천만 원이 넘으신 분들이 있어요. 이제 PDF로도 만들어서 팔기도 하고, 뭐 동영상으로 찍어서 동영상을 링크를 줘서 듣게 해서 팔기도 하고, 최근에는 이 화상 회의 시스템이 되게 잘 돼 있어서 지방에 있는 분들을 모시고 뭐 전국 각지에 있는 분들을 모시고 내가 들어가서 이분들의 마케팅 활동이라든가 사이트를 분석을 해주고 어떤 컨설팅을 해주는 이 화상형 컨설팅까지 정말 다양하게 내가 가지고 있는 컨텐츠를 팔 수 있는 그런 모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저는 이 네 번째 지식 컨텐츠, 자기만의 어떤 분야를 디지털화해서 판매하는 거에 대해서 좀 강력히 추천을 드리는데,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 투잡이라는 거를 좀 본질적으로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어요. 내가 어떤 회사에 들어가서 어떤 업을 할 때 이 업을 최대한 열심히 해도 이 회사에서 인정받고 그 분야에서 일 잘하는 사람으로 소문을 나기가 상당히 어렵거든요. 그런데 투잡을 하면서 성공을 할 수가 있다. 양쪽을 다 잡을 수 있다. 그건 정말 특출나거나 아니면은 내가 이 직업 자체가, 내가 하고 있는 원래 본 직업 자체가 좀 기계적으로 일을 끝낼 수 있는 구조라면 그나마 가능할 수도 있겠어요. 하지만 그게 아니라면 이 업에서, 이 직업에서 열심히 일했던 이 내공을 가지고 나중에 이직을 한다거나 아니면 개인 사업을 하실 때 이 지식 콘텐츠를 추가적으로 팔면서 추가적인 수익을 얻는 모델이 그나마 좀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지금까지 디지털 노마드에 대해서 한 4가지 정도 이제 일을 할 수 있는 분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, 전체적으로 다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각 분야별로 어떤 특출난 능력들이 좀 필요해요. 그런데 이제 아예 직장생활 안 해보셨거나 아니면 직장생활 1, 2년 차에서 내가 지금 처한 환경을 좀 벗어나기 위해서 디지털 노마드라는 거를 로망으로 삼고 그 분야에 대해서 들어가서 일을 하겠다, 아니면 거기에 맞는 일만 찾아서 진행하겠다고 하시면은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자신의 몸값을 올리는 데 있어서는 분명히 한계가 옵니다. 차라리 지금 하시고 계신 업무를 더 전문적으로 더 프로답게 해결하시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자기만의 실력을 충분히 쌓으세요. 그게 바로 여러분이 디지털 노마드를 조금 더 빨리 갈 수 있는 길이고요. 오늘 나왔던 얘기에서 affiliate 부분이랑 이 패시브 인컴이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되게 고도화되고 전문화되는 경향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거든요. 이거는 한번 나중에 좀 집중적으로 다뤄서 우리나라에서는 어떠한 사이트를 통해서 어느 정도 매출을 올리는지, 내가 어떠한 매체를 보유하거나 내가 어떠한 솔루션이나 앱을 개발했을 때 이런 부분들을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오늘은 스마트 스토어랑 전혀 상관없는 분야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어요. 제가 하는 일이 이제 디지털 마케팅 쪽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남들보다 한 1, 2년 정도 먼저 듣고 그 부분에 좀 고민했던 것 뿐이지, 그 디지털 노마드의 전문가라던가 아니면 디지털 노마드를 어떤 교육하거나 그런 일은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이제 주변에서 그런 사례들을 많이 보고 연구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보다 조금 더 고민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물론 제가 말했던 것 외에 정말 다양한 활동으로 디지털 노마드 삶을 사실 수도 있을 거예요. 하지만 어떠한 내공이나 어떠한 능력, 특별한 나만의 세일즈 컨텐츠가 없는 상태에서 디지털 노마드는 좀 허상에 불과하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고, 그 상태, 능력이 없는 상태에서 디지털 노마드는 디지털 노가다가 돼서 오히려 편의점이나 뭐 마트에서 일하는, 알바로 일하는 것보다 더 적은 수익을 벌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. 그래서 디지털 노마드라는 거에 대해서 좀 허상을 좀 버리시고 그 부분에서 내가 진짜로 그런 삶을 살 수 있으려면 어떠한 능력들을 좀 쌓아야 되는지 그 부분에 좀 공부를 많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는 그동안에 진행했던 골목 마케팅 이제 비그리 사이트가 있었죠. 비그리 사이트랑 제가 아시는 그 디퓨저 사장님, 이 사례 그동안 어떻게 진행됐었는지, 어느 정도 결과가 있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예, 지금까지 들어서 감사하고요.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